안녕하세요. 제가 제가 오징어 게임에 참가했습니다. 농담이고요. 자, 오늘은 하선이의 빠바바바 쭈쭈 드라마 소개 시간. 음, 바, 방금 걸 그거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징어 게임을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도 못, 못 보는 걸 알아요. 그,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남자 주인공이 돈이 없는 거지였다가 오징어 게임 초대장을 받으면서 부자가 되는 그런,
근데 하선아 있잖아.
그런 이야기입니다. 네, 여러분들도 쭉쭉쭉쭉 이십 세가 되면은 오징어 게임을 볼 수 있으니 한번 봐보시길 바래요. 그럼 아디오스, 안녕!